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이 세계를 조사하던 중에 아몬의 세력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려고 사원에 침입한 걸 발견했네.
네 소중한
아몬이 성공하게 둬선 안 되네. 공허 파편을 제거하면 괴수가 태어날 수 없을 걸세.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난 살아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모든 것은 변화가
상대는 프로토스. 시험스 생체물질 많아짐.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정수가 모자라. 보고 나는 수집한다. 듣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 변화가 온다. 나와라, 클레빅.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놈들이 동맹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정수가 흐르는 곳에 내가
공허 파편 하나를 제거했네. 그대는 역시 믿음직하군.
흐르는 곳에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적들이 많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클레빅이 회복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간다. 나는 모든 것은 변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듣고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정수가 클레빅이 함께한다. 정수가 멀바르가 준비됐다.
아군 저그가 적 냄새를 맡았어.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이 세계에는 많은 프로토스가 살고 있네. 모두 여기 머무르면 목숨이 위험하지. 대피선이 출발하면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 이동 중이네.
적들이 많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는 그레이스 무리의 포식자. 힘을 공격해라.
동맹 기지가 불타고 있어.
듣고 정수가 많다.
해냈군. 이제 이 지역 내 모든 이들을 대피시킬 수 있네.
재생 시작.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병력을 치유하겠습니다.
아, 파편을 또 하나 파괴했군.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뭔가
제대로 된 건가? 동맹 기지가 위험합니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긴 하죠.
나는 수집한다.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그렇게 못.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못하는 거 아니 안 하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모든
저그가 변이를 마쳤습니다.
이거 재밌네. 뭔가 분위기가 잘못된 것 같은데?
정수가
제대로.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아군 저그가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맨날 싸우는 걸 뭐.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사실 제 이야기.
죽인다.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적이 너네 적으로 마주쳤어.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이대로라면 파편이 사라지고 있는 아몬이 눈치챌 걸세. 준비하게. 곧 대피를 재개할 테니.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몰발의 휴식이 끝났다.
그럼 못해.
못
잘했네.
아군 저그가 정냄.
여기서 생존자들을 대피선 안에 터뜨릴 수 있을 걸세.
벌레가 많이 준비됐다. 나는 좋다.
뭔가 변이가 잘 끝난 것 같은데?
제대로 뭔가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재생 시작. 병력.
사실 제 이야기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적이 너네 적을 마주쳤어.
화가 단단히 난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지금 위험해.
정수가 많다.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이기도 하죠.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다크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나와라, 벌레야.
아군 저그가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맨날 싸우는 걸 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재생 시작. 병력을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아군 저그가 싸움을 시작했습니다.
맨날 싸우는 걸 뭐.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기지가 지금 위험해.
공허 파편을 공격해야 하네. 혼종이 거의 다 깨어났네. 우리가 해냈네. 대피는 성공적이었네. 고맙네, 친구요.
내 무리는 크다. 잘 적응했다. 변화할 시간이다.
적의 재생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좋아. 마지막 파편을 파괴하면 혼종이 쓰러질 걸세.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크는 서둘러라. 전투에 합류해라, 널바라.
동맹이 위험에 빠졌어.
사실 제 이야기긴 하죠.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동맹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어.
그대가 이 세계에서 아몬을 몰아내고 모두의 목숨을 구했네. 고맙네, 사령관이여.